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옵투스제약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삼천당제약이 강하게 상승세를 만들면서 거의 점상으로 갔죠. 그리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시가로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상한가를 터치를 했습니다. 여기서 이제 탄력을 받으면은 내일은 추가적으로 한 구천 원까지, 팔천 원에서 구천 원 이 사이에서 박스권 횡보를 이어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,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상승 이후에 하락, 상승 이후에 하락, 그리고 다시 올라왔죠. 여기서는 이제 칠천 원의 매물대, 이 가격대만 지켜주면은 횡보 이후에 다시 추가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월봉상 흐름도 지금은 여기서 거의 쌍고점을 찍고 하락을 했고, 쌍바닥을 터치한 이후에 다시 상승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전보다 더 강한 흐름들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죠. 연봉상 흐름 오 년선을 돌파를 하고 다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옵투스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. 먼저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소개 영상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유튜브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페로 이동이 됩니다. 카페에서 대장주 단타 리딩방 맨 위에 공지사항을 클릭하시면 팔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이번 달에 증시가 폭락이 나왔는데도 상한가 간 종목들이 많이 있죠. 그래서 리딩방은 대장주, 섹터의 대장주를 위주로 당일 급등을 노리는, 바닥에 리딩을 해서 당일 급등을 노리는 리딩방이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옵투스제약 같은 경우에는 내일 팔천오백 원 한번 터치를 하고 이 칠천오백 원을 지켜주는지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달라지게 됩니다. 옵투스제약은 매일 분석영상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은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